안녕하세요. 한글 구성 성명학회 예지원입니다. 인간은 항상 이름의 영향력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면서도 사람들은 이름의 중요성을 거의 대부분 모르고 살아가죠. 이름으로 인하여 자신은 물론 자녀가 비통과 좌절 속에서 평생을 불행하게 살아간다면 이는 이름을 잘못 지어준 부모의 책임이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름은 성격을 형성하고 또 운명을 좌우하는 성공의 열쇠가 되기 때문이죠. 이렇듯 성패를 좌우하는 이름이 매우 중요한데 난리된 성명학 이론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혼란에 빠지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 한글 구성 성명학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즉 홍길동이라고 한다면 성은 하늘이고 그리고 아버지를 나타내요. 그리고 이름의 끝자는 땅을 나타내고 그리고 어머니를 나타내요. 하늘과 땅 사이에는 인간이 있어요. 그래서 천인지가 되고 부모 사이에는 누가 있냐면 바로 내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나를 나타내요. 자신을. 그래서 이름의 가운데 자가 자기 자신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데 이거를 그래서 뭐라 그러면 중심명운이라 그래요. 그래서 자음의 첫자 가지고 여기서 성격이 나와요. 이 가운데 나를 중심으로 하는 이 가운데 이름이 성과 이름 끝자에서 어떠한 조합을 이루느냐에 따라서 성공이 가늠되는 거예요. 우리 한글 구성성명학은 무엇냐면 입구자에다가 그리고 소리성자, 소리성자, 입에서 불려주는 소리 에너지를 얘기를 하는데 이게 뭐냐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가장 많이 불러주는 게 타인의 입을 통해서 그 에너지가 많이 발현되는 게 바로 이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름에서 발현되는 소리의 에너지를 다른 말로 하면 파동의 에너지라 그러는데 이게 뭐냐? 소리에서 너는 망한다 혹은 너는 부자가 된다라고 했을 때 그 기운대로 그 사람의 운명이 만들어지는 게 바로 평생을 통해서 불러주는 이름의 소리 에너지라는 거죠. 근데 이러한 파동의 원리에 근간으로 해가지고 사주 푸는 방식을 그대로 성명학에다 접목시켜서 연구되고 발전시킨 학문이 바로 우리 한글 구성 성명학이에요. 그래서 이름 석자만 가지고도 그 사람의 운명을 거의 80%를 예측할 수 있는데요. 재미있는 사실은 사주대로 이름을 짓는다는 거죠. 유명한 작명가에서 지었든 혹은 주변에 가까운 철학관에서 지었든 아니면 부모님들이 자기 스스로가 예쁜 이름을 지었든 간에 사주대로 이름을 짓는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기작용이에요. 기라는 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엄청나게 운명에 영향을 미치는 게 또한 기예요. 더욱 재밌고 놀라운 사실은 개명을 했는데도 개명한 이름도 결국은 제가 풀이해 보면은 사주대로 이름을 짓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름을 보면은 아, 이 사람의 사주가 어떨 것이라는 게 거의 예측이 돼요. 50대 중반 된 그 중년 여성이 왔는데요. 그 이름을 풀어보니까 인터넷을 보고 오신 그 경자생 50대 중반인 중년 여성이 왔어요. 이름을 풀어달라고 왔는데 이름이 경자생 최태정이에요. 자, 제가 이 이름을 적어놓고 이 옆에 그 생극 그 도표를 보여주면서 설명을 해줬어요. 이름에서 1, 2가 5, 6을 보면 아버지를 극하고 재물을 극하여요. 여기서 남자는 처를 극하게 돼요. 그리고 3, 4가 7, 8을 극하게 되면 이거는 직업을 얻게 되고 또 여자는 남편을 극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1, 2가 5, 6을 보기 때문에 이 도표와 같이 재물이 없고 또 4가 7을 극하기 때문에 4가 이렇게 7을 극하기 때문에 남편이 없다라고 그랬어요. 이런 이름들은 대개 50대 정도 되면은 이미 결과가 나타나 있기 때문에 웃으면서 설명을 해줬더니 이 여사님이 아마 한문액수로도 이름이 안 좋았던가 봐요. 끊임없이 어디 가서 물어보면 자기 이름이 나쁘다 그랬대요. 그래서 사실은 10년 전에 최수연이라는 이름을 개명을 해서 호적까지 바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최수연의 이름을 한번 풀어봤어요. 자, 성은 똑같으니까 같이 되고, 자, 이러한 이름이 보면은 제가 이 TV 특강을 통해서 강의를 한 오래 하다 보니까 요즘에는 이제 어느 정도 이 방송을 즐겨보시는 분들은 요 숫자의 구조를 조금은 알더라고요. 자, 여기서 보면 이렇게 1, 2가 중첩된 게 뭐를 극하냐면 재물을 극하고 또 여기서도 보면 남편을 이렇게 극하고 있죠. 또 수연이라는 이름도 보면 여기서 이렇게 남편을 극하고 있어. 그래서 제가 이 도표를 보면서 웃으면서 설명을 해줬어요. 바꾼 이름조차도 이렇게 재물을 극하고 남편을 양쪽에서 극하게 되면 지금 여사님 나이쯤에 오면은 거의 대부분 저는 혼자 산다라고 확신을 하고 또 재물도 거의 없다라고 저는 장담하는데 어떠신가요? 라고 물었더니 그 여사님도 도표를 보고 자기 이름이 어떻다는 걸 스스로 보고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는 얘기가 아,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자기가 이 이름을 바꾼 지가 10년이 됐는데 몇 년 전에 사업이 안 돼서 남편하고도 이혼을 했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하는 얘기가 그랬어요. 물론 본명도 이렇게 재물을 극하고 남편을 극하기 때문에 좋은 이름은 아니지만 본명은 그래도 성을 뺀 이렇게 태정이라는 이름만 갖고 있을 때는 그렇게 남편을 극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개명한 수연이라는 이름은 아까 여기 이름이 첫째인 요게 자기 자신이라 그랬죠. 그래서 중심명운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데 여기서 보면 어떻게 있어? 노골적으로 재물을 극하고 있어. 또 지지에서도 보면 남편을 이렇게 극하고 있어요. 근데 또 여기서 또 한 번 극하고 있죠. 이렇게 되면은 거의 이름에서 살기 어렵다고 예고돼 있기 때문에 이런 이름들이 거의 부부관계가 안 좋아서 헤어지는 예가 거의 한 8, 90%라고 얘기를 했더니 사실은 이 이름을 굉장히 유명한 분한테 10년 전에 비싸게 주고 지은 개명인데 이 이름 때문에 자기가 정말 남편하고 이혼하고 사업이 부도난 게 이름 때문인가 해가지고 씁쓸한 표정을 짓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여사님이 한번 생년을 물어서 사주를 풀어봤어요. 사주가 어떻게 되냐면 경자생에 그리고 4월달에 태어났대요. 신사월에 그리고 태어난 날이 신해일주고 그리고 5시에 태어났다 그러더라고요. 자, 요걸 제가 한번 숫자를 한번 적어볼게요. 자, 이 숫자가 뭔지는 숫자를 적어놓으면은 여러분들이 사주를 몰라도 뭔지는 알겠죠? 자, 1이라는 거는 재물을 극하는 흉신이야. 근데 이렇게 1이, 중첩된 1이 뭐를 극하고 있어요? 이렇게 재물을 극하고 있죠. 그리고 또 3은, 3, 4는 남편을 극한다 그랬죠. 이렇게 남편을 극하고 있고 이렇게 또 남편을 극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주에서도 보면은 재물이 없고 남편하고 못 산다고 이렇게 나와 있듯이 이렇게 이름도 본명도 그런데 이름이 나빠서 나쁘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개명한 이름이 이렇게 더 나쁘게 사주하고 더 근접하게 지어지는 걸 보면 이게 바로 기작용이라는 거예요. 물론 이 사람은 유명한 작명가한테 이름을 진 겁니다. 한문액수로. 근데 이렇게 사주에 더 버금가게 이러한 이름을 지었다는 게 이게 놀랍게도 여러분들은 믿기 어렵겠지만 저는 그동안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감정하면서 느낀 게 이렇게 기대로 이름을 짓는다는 거에 대해서 많이 놀라워하고 있어요. 한 번은 제주도에서 어떤 젊은 여성이 전화 왔어요. 물론 젊은 여성은 아니겠지. 72년생이니까. 자기가 거리가 너무 멀어서 오질 못하는데 전화로 좀 자기 이름을 풀어줬으면 하고 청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름을 물어봤더니 72년생이거든요. 이름을 물어봤더니 김현선이에요. 72년생. 근데 72년생들은 임자생들은 천간과 지지가 같기 때문에 이름이 같으면, 이름이 좋으면 두 배로 좋고 나쁘면 두 배로 나쁘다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한 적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 김현선이 바로 천간과 지지가 같은 72년생인데요. 자, 김현선의 이름을 한번 풀어보죠. 천간과 지지가 같기 때문에 숫자가 거의 같이 나와요. 자, 이렇게 김현선이라는 이름을 보면은 천간에 93이 있고 04가 있죠. 여자 이름에서 이렇게 902 34를 보면 자식을 극하고 자식 때문에 눈물을 흘린다는 얘기를 간혹 한 적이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는 어디냐면 성이야. 성은 초년을 나타내고 또 성은 혈통이기 때문에 평생을 가져가는 게 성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성만 봐도 이 사람의 운명이 어떻다는 거를 거의 어느 정도 감을 잡고 있는데요. 임자생이다 보니까 천간지지가 같은 데서 이렇게 강한 기운이 작용하게 되면 결혼 전에 원치 않는 임신을 하게 돼가지고 유산하는 경우를 제가 많이 봐요. 물론 임자생 72년생이면 43살이에요. 40이 넘은 여성이 아직까지 남자를 안 만났다면 이상한 거지만 그동안 수없이 많은 남성들을 만났지만 마음에 드는 남자가 없어서 아직까지 결혼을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름에서 보면은 어떤 현상이 있느냐면 이 사람이 결혼을 안 했으니까 그렇지 결혼을 했다라면 이렇게 양쪽에서 남편을 극하고 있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결혼을 하더라도 이거는 타고난 거기 때문에 내 남편은 극하니까 배기 싫은 거야. 또 미운 짓을 해. 이거는 숨은 간성이라 그랬죠?
밖에서. 왜냐하면 3, 4는 7, 8 남편을 극하는 건데 이럴 때 90이 3, 4를 억제하게 되면은 뭐가 살아나냐면 간성. 남자가 살아나기 때문에 이게 숨은 간성. 이걸 바로 다른 말로 하면 내연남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숨은 간성이 돼요. 몰래 감춰진 남자이기 때문에 이런 이름들이 결혼을 하더라도 내 남편은 이렇게 양쪽에서 극하니까 배기 싫고 또 미운 짓을 해. 그리고 밖에서 암암리에 만나는 남자한테 마음과 정을 주다 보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게 되면 이 작용에 의해서 부부가 헤어지는 거를 굉장히 많이 봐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 이름은 어쨌든 배우자 덕이 없는 이름이기 때문에 제가 사주가 어떠냐고 물어봤어요. 사주를 한번 물어봤어요. 과연 사주도 그런가? 그랬더니 임자생에 그리고 을사월에 경자일에 그리고 경진시에 진시에 태어났대요. 자, 이것도 제가 한번 숫자로 빨간 걸로 한번 표시를 해놓게 보세요. 자, 사주대로 이름을 짓는다는 거를 아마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것도 똑같은 일이거든요. 자, 이렇게 중첩된 일이 뭐를 극해요? 재물을 극하죠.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또 남편을 이렇게 극하고 있죠. 4가 7을 보면 남편을 극한다 그랬죠. 그리고 여기서도 보면 어떻게 돼요? 9가 자식을 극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사주대로 이름을 짓기 때문에 굳이 사주를 보지 않아도 이름만 갖고도 그 사람의 운명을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는 게 이렇게 우리 한글 구성 성명학이 바로 사주 푸는 방식을 그대로 성명학에 도입해서 연구된 학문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다 우리 한글 어떠냐? 세종대왕님이 그야말로 입모양을 본따서 바로 한글을 창제했기 때문에 이 소리의 에너지에 소리의 오행을 따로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 소리 에너지에는 오행이 있는데 그 오행을 이렇게 사주 푸는 방식을 그대로 성명하게 대입을 시켰기 때문에 사주에서 남편이 깨지면 이름에서도 이렇게 깨지는 식으로 조합이 이루어지게 되면 타인의 입을 통해서 너는 남편하고 못 살아, 너는 남편하고 살지 못해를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반복적으로 듣게 되면 그 소리의 에너지, 다시 말해서 기가 그 당사자의 뇌파에 전달되면서 남편을 보면 밉고 배기 싫고 또 그러니까 남편한테 자꾸 흉한 일이 생기면서 결국은 헤어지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이름에서 너는 부자가 될 이름이다. 너는 부자가 될 사람, 실질적으로 이름에 재물이 많은 이름들이 있어요. 기회가 되면 그 이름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이름이 부자가 되는가를 설명하겠지만 부자가 되는 이름이 있어요. 그럴 때는 많은 사람들이 너는 부자가 될 것이다, 너는 부자가 될 것이다 하면 그 기가 타인의 입을 통해서 좋은 기가 당사자한테 전달이 되면서 그 사람이 성공을 해서 결국은 부자로 살아가는 게 바로 이 이름의 힘이고 파동의 힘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어떤 성명학도 이렇게 사주를 보듯이 이름, 즉 운명을 예측하는 거는 없어요. 이건 제가 100% 확신하고 장담을 해요. 이렇게 이름 석자 가지고 당사자의 운명을 거의 예측할 수 있는 성명학은 우리 한글 구성 성명학밖에 없는데, 이 한글 구성 성명학이란 뭐냐면 바로 입을 통해서 발현되는 소리의 에너지에 의해서 당사자의 운명이 만들어진다라는 이 엄청나게 놀라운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름은 절대적으로 함부로 지어서도 또 가볍게 여겨서도 안 되는 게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제가 누차 강조하는 바지만 이름이 바로 여러분의 운명을 좌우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 좀 더 깊이 있게 깨우쳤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타고난 운명은 인간의 힘으로 어쩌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이름을 통해서 얼마든지 운명을 재창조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름이 그 어떤 것보다 개운의 중심체가 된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성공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이름이 성공할 수 있는 이름인지 저희 한글 구성 성명학에서 한 번쯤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름은 반드시 성공을 좌우하거든요. 여러분, 뭐라고요? 네, 이름이 성공을 좌우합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확실히 다른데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성공하는 사람은 무엇이 다른가, 그거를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